우리는 항상 새 사람을 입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하는 자입니다. 아멘. 오늘 11월 16일 말씀의 실재, 믿음이 열쇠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 11장 8절. 성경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아버지라고 묘사합니다. 주님께서 창세기 17장 5절에서 아브라함에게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시자 아브라함은 이를 믿었습니다. 아직 자녀가 한 명도 없고 오로지 종들만 있었지만 믿음의 영으로 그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파악하고는 이에 상응하는 고백을 하고 그 실재 가운데 걸었습니다. 한 번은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알지 못하는 곳이 그의 터전이 될 것이라 하시면서 그곳으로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은 오직 가라는 것이었고, 아브라함은 더 이상 지침도 받지 못한 채 그곳으로 출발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알지 못하는 종착지로 가는 이 여정을 어떻게 시작할 수 있습니까? 북쪽으로 가야 할까요? 남쪽으로 가야 할까요? 동쪽으로 가야 할까요? 아니면 서쪽으로 가야 할까요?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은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처럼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출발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9절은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다른 말로 하면 아브라함이 여행을 하면서 장막을 치거나 가족과 함께 살았던 곳은 어디든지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하신 말씀의 근거에서 믿음으로 살았다는 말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7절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동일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본을 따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도 믿음의 삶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왕국에서 우리가 거래하는 현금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가문에서 나온 믿음의 피조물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고린도후서 5장 7절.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1절 NLT 번역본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무엇인가? 믿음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에 찬 자신감이요, 우리가 아직은 볼 수 없는 것의 증거이다. 믿음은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말씀하신 그런 분이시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주시는 분이심을 신뢰하여 그분의 원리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믿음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삶의 닻을 내리는 것이며 기대하는 것이 확실히 물리적으로 나타날 것을 확신하는 자신감입니다. 아멘. 네. 우리의 믿음의 조상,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네, 장차 유업으로 받게 될 약속의 땅을 향해서 떠나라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네, 말씀대로 어디로 가야 할지 못했지만 믿음으로 나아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믿음의 삶의 본을 보여주셨고요. 마찬가지로 그의 아들 이삭과 야곱도 아브라함과 함께 믿음의 유업을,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받은 아들 세대와 손주 세대 또한 믿음으로 살았다는 말입니다. 이제 바로 우리죠. 갈라디아 3장 7절에서 분명하게 믿는 자들이야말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이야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것을 아십시오. 그것을 알지어다. 이렇게 강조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본을 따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삶으로 초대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믿음의 삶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그러한 삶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는 그 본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일까요? 예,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바로 참고 성경에도 나온 말씀이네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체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체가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 안에 내가 바라고 갈망하는 것들에 대한 실체라고 하십니다. 보이지 않죠. 그러나 아는 것이죠. 네, 바로 실체가 우리 심령 안에 있습니다. 바로 그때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보이지 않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네, 이제 주님과 같이 아무 염려하지 않습니다. 동요되지 않습니다. 증거가 있기 때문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바로 하나님 말씀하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에 대한 증거가 이미 우리 심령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네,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 안에서 믿음이 나옵니다. 걱정하실 거 없으세요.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할 때 바로 그때 내 문제와 내가 믿음을 발휘할 그 분야에 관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들을 들을 때, 우리 영 안에 그 말씀이 들어갔을 때 성령의 계시로 인하여 우리는 이미 보이지 않는 것들을 봅니다. 그 증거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 실체를 이미 심령 안에 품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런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 믿음을 입증하고 영광스러운 왕국의 원리로 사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믿음의 삶을 삽니다. 제가 말씀대로 행동할 때 지속적인 성공과 번영과 승리와 업적을 이루도록 제 믿음이 세워지고 발휘되고 힘을 얻습니다. 제 믿음은 살아서 역사하여 갈망한 결과를 낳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